잠시 숨 고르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참외들도 소리 없이 크고 있을 텐데요. 그러나 쉴 새 없는 부자농부. 또 뭔가를 챙깁니다. 그것도 뭔가요?
아, 애들 밥 주려고 합니다.
또 줘요, 또? 참외 밥을 또 줘요?
나비, 나비, 요, 나비 이리 와.
아하, 고양이 밥이었군요.
이리 와. 나비 와.
고양이 밥까지 매번 직접 챙긴다네요.
어? 니 어디 가자다 왔어? 응?
부자농부의 손길이 익숙한 고양이.
응?
그러나 사료를 주고도 몰래 숨어보던 시절도 있었답니다.
애들이 원래 들고양이였는데, 이제 우리 집에 앉아가 꽤 됐습니다. 두 마리인데 한 마리는 지금 어디 자고 있는 거야. <laughs> 다 묻다. <laughs> 그럼. 이제 가족같이 이제 사는 거죠. 사료도 최고급을 사줍니다. 좋은 걸 사주다 보니까 건강하잖아요.
그날 오후
아, 명인님.
어서 온나?
누가 찾아왔습니다.
어서 온나? 네. 응.
아, 참외밭이 좀 이상해가지고요. 좀, 아, 명인님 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는데.
응, 한번 가보자, 그럼.
후배 농부의 도움 요청에 주저없이 길을 나서는 부자농부. 이웃 참외밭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응.
참외 명인 부자농부는 명쾌한 해답을 줄 수 있을까요?
그래, 명인님, 저 비닐가 물도 많이 차고 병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습이 많다 보면은 노균이라든가 균이 이제 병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약제 살포라든가 이런 걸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
예.
문제의 복합적인 원인을 찾기 위해 좀 더 세심히 관찰을 하는 부자농부.
여기가 좀 고온 관리를 한다. 꽃이 오래 말라버려. 너무 저온일 때는 꽃이 상처를 입어. 아침에 엽면 살포를 한다거나 이래가지고 얘네들이 충격을 덜 받도록 해줘야 된다니까. 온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명인님을 만나고서부터 이제 농사에 대해서 물이라든지 환경관리 그런 부분을 많이 배우다 보니까 거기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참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문의가 많다 보니 정기적으로 참외 재배법 강의도 한다는 부자농부. 아니, 농사 짓기도 바쁠 텐데 이유가 있을까요?
새로운 젊은 친구들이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되어가지고 또 후진 양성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참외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발전을 안 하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참외에 대한 남다른 애정으로 명인이 된 부자농부. 그러나 귀농 처음 그에게도 참외는 낯선 작물이었답니다.
대구에서 섬유업을 좀 했습니다. 큰 기업체들이 중국이나 동남아 쪽으로 가는 말에 조금씩 그때부터는 타격을 입게 됐죠. 그래서 이제 아, 이것도 사양길에 접어드는구나. 그래 이제 뭐 흔히들 하는 말, 나이 들면 농사나 짓지, 그런 생각으로 처음에는 뛰어들었죠.
그렇게 농사에 대한 가벼운 마음으로 고향 성주에 내려와 지역 특산물인 참외 농사를 선뜻 시작했답니다. 그러나 참외 농사에 대한 정보도 경험도 전무했던 그에게 겨울을 나는 일은 험난하기만 했습니다.
정식을 하고 나면은 죽는 묘주가 반 이상이 됐어요. 이것을 안 지켜야 되는데 막 해마다 죽는 거예요. 추워가지고. 비닐도 속에 안 넣어보고 또 뭐 이래 했는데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뭔가 좀 다르게 돼야 된다, 남들보다.
모종이 겨울을 이겨낼 방도를 끊임없이 연구해 참외밭에 이중 부직포를 덮어 보온성을 올리고 수확 시기도 한 달 앞당긴 부자농부. 또한 차별화된 게르마늄 농법으로 기능성 건강 참외를 생산해 매출도 또 빠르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참외 농업기술 연구개발에 대한 노고를 인정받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참외 산업이 계속 발전을 하고 소비자들이 참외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제 본연의 자세라 생각을 하고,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고 또 나름대로 내가 가르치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걸 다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가 지고 참외 농장에도 어둠이 내렸습니다. 그러나 부자농부는 아직 농장에 있습니다. 퇴근도 안 하시고 서류를 가득 펴고 기록 중입니다. 아니, 뭘 쓰고 계시는 거예요?
백서라든가 책자 발간할 적에 중요한 자료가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해 놓습니다.
참외 명인의 농사법을 좀 더 널리 보급하고자 10년 전부터 교육 자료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명인이 가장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뭘까요?
몸으로 기술을 익히고 눈으로 익히지 입으로는 익히지 마라 그러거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라든가 또는 주위에 또 가지고 있는 기술을 조금 쉽게 재미있게 지을 수 있도록 책자를 발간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 참외 발전을 위해 진심을 다하는 부자농부. 그의 밤이 길지 않은 이유입니다.